자장면도 김밥도 폭등이라 무서워서 외식 못한다. 이 말이 사실일까요? 이거 사실로 봐야 될 것 같아요. 야, 물가 오르는 거 여러분 진짜 장난 아닙니다. 이렇게까지 오를까 싶을 정도로 물가는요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. 자, 작년 한 해 동안 8대 외식 물가 얼마나 올랐는지 한번 볼까요? 가장 많이 오른 게 냉면입니다. 냉면은 6.1% 올랐어요. 작년 말 기준으로 봤을 때 11만, 죄송합니다. 11,308원이 이제 12,000원까지 올라갔어요. 평균 냉면 가격이 그렇다는 겁니다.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강남 면옥 같은 데 가보면 12,000원이 아니고 14,000원? 아니면 뭐 우래옥이나 유명한 냉면집을 간다 그러면 15,000원, 16,000원, 17,000원까지도 있습니다. 굉장히 많이 올랐죠. 진짜 많이 올랐습니다. 또 그 다음에 오른 게 자장면. 예, 자장면도 7,423원으로 5%나 올랐습니다. 진짜 많이 올랐죠. 예, 비빔밥도 마찬가지입니다. 비빔밥이 더 많이 올랐는데 5.8%네요. 예, 10,577원이 11,192원이 됐으니까 굉장히 많이 오른 거죠. 예, 자장면도 오르고 김밥도 오르고. 올해만이에요. 올해만. 삼겹살도 4.4% 올랐습니다. 20,282원. 예, 이게 19,429원이었거든요. 거기에 비하면 20,282원이면 굉장히 많이 오른 거죠. 제가 생각해도 굉장히 많이 오른 것 같아요. 예, 삼계탕도 2.5% 올랐고요. 김밥은 5.3% 올랐습니다. 요즘 분식집에 가면 김밥 한 줄 먹기가 굉장히 무섭습니다. 예, 요즘 3,000원, 4,000원짜리 김밥은 없는 것 같은데요. 기본이 4,000원, 좀 소고기 김밥 이러면 7,000원까지도 가는 게 지금이 그런 것 같거든요. 굉장히 많이 올랐죠. 김밥이 진짜 많이 올랐어. 근데 요게 1년 만에 오른 거잖아요. 그러면 코로나 팬데믹 이전하고 지금하고 한번 비교해 볼까요? 그러면 여러분 놀라 자빠집니다. 왜냐고요?
지금 오른 거 한번 보세요. 자장면 44% 올랐습니다. 김밥 45.3% 올랐어요. 그러니까 코로나 팬데믹 이전의 물가하고 지금 물가하고 비교를 해보면 무섭다는 거예요. 김밥이 3,500원이 기본이니까 2,408원이 3,500원 됐습니다. 진짜 많이 올라갔죠. 예, 삼겹살도 29%나 올라갔습니다. 냉면은 8,962원에서 12,000원까지 33.9% 올랐습니다. 안 오른 게 없습니다. 2019년이면 2020년, 2021년, 2022년, 2023년, 2024년 5년 만에 물가가 폭등한 거예요. 5년 만에. 예, 비빔밥도 27.6%가 올라서요. 비빔밥 요즘 10,000원 갖고 못 먹습니다. 11,192원이니까 11,000원이 잘 없어요. 비빔밥도 12,000원이 많아요. 거기다가 김치찌개 28% 올라서 8,262원입니다. 삼겹살은 뭐 여러분 삼겹살 외식 한번 해보시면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. 진짜 많이 올라갑니다. 폭등이라고 이야기할 만큼. 4인 가족이 외식하잖아요. 그러면 10만 원 가지고는 안 됩니다. 이제 우리가 4명 5명 가서 먹어본 적이 있는데 삼계탕 하나만 먹더라도, 죄송합니다. 삼겹살 4인분만 먹다고 하더라도요. 이게 뭐 10만 5천 원씩 계산하더라고요. 그런데 여러분 이게 4인분만 먹나요? 보통 4명이 가면 보통 말입니다. 6인분, 좀 많으면 8인분 먹거든요. 8인분 먹으면 진짜 많이 나오는 거예요. 20만 원 나온다. 20만 원. 그러니 무서워서 외식하겠나? 이 말이 틀린 말이 아닌 거죠. 진짜 틀린 말이 아닙니다. 삼계탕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즘은 여러분 삼계탕을 찾는 사람보다 반계탕을 찾는 사람이 많대요. 저도 웬만해서 시켜 먹으면 연계 넣은 삼계탕보다 그냥 반계탕을 저는 더 선호하더라고요. 예, 거기다가 찹쌀에다가 예, 이게 밥을 넣었잖아요. 여기에 밥을 한 공기 더 말아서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. 저는 그렇게 많이 먹습니다. 또한 말입니다. 또한 시장이 이 정도면 진짜 장난 아니죠. 외식하기 아마 어렵고 앞으로 경제가 진짜 좋아지나 이 말이 여러분 이게 쉽지 않습니다. 지금처럼 이렇게 가면 진짜 쉽지 않아요. 너무 많이 지금 물가가 올라가잖아요. 아마도 말입니다. 소비자 물가가 이렇게 올라갔을 때 과연 소비할까? 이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소비를 안 할 가능성도 많다는 뜻입니다. 안타깝죠. 그러나 현실입니다.